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귀한 하루 주 안에서 복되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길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수요일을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복된 은혜가 넘치며 또 하나님 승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귀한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요나 사 장 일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인데요. 함께 읽을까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아멘. 어, 우리가 얼마 전에, 뭐 몇 달 전인가요? 뉴스 가운데 참 충격적인 뉴스가 있어요. 어떤 어, 운전하시는 분이 어, 앰뷸런스가 지나가는데 그 앰뷸런스에 고의로 사고를 내고 멈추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막 따지죠. 야, 저기 환자 없지 않느냐? 어, 환자도 없는데 어, 왜 이렇게 위급하게 사이렌 켜고 가느냐? 그랬더니 아, 환자 있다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도 그 사고 난 현장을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찍고 어, 또 함께 가족이 그 앰뷸런스를 타고 있는데 너무나 화가 많이 났죠. 근데 안타깝게 그것이 전적으로 원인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앰뷸런스에 타고 있던 분이 아, 몇 시간 후에 돌아가셨다는 뉴스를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온 어, 사실은 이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분개했죠. 어떻게 저럴 수 있느냐. 근데 가만 보면 정말 이렇게 이타적인 마음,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이죠. 자기 중심적인 성향은 사실 극단적으로 그런 모습이 있지만 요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단어일 거예요. 어, 막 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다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을 해요. 아, 내가 맞기 때문에 그렇다고, 내가 옳기 때문에 그렇다고. 자기 중심적으로 보면 다 옳죠. 틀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신앙으로 조금 접목을 시켜보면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아, 이타적인, 그러니까 배려하는, 베풀고 사는 삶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정답은 아닙니다. 베풀고 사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삶일까요? 저는 물론 베풀고 나누는 삶은 참으로 좋은 가치를 둔 하나님의 사랑을 내포한 행동이지만 그런 인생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냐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고 다른 사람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관점입니다. 우리가 남을 베풀고 남을 위해서 행동하는 그런 것들이, 내가 또 말하는 모든 표현들이 내 중심, 아니 상대방 중심, 뭐 상대방 입장을 이해하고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내 말과 행동이 나와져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게 돼요. 왜냐하면 요나가 어제 이제 삼 장 말씀 보니까 니느웨 복음을 전파해요. 근데 삼 일 동안 복음을 전파해야 될 이곳을 하루 만에 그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건성건성 복음을 전파했어요. 근데 그 복음을 전파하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막 사람들이 회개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돌이키십니다. 그리고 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니느웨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보여주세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요나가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이 앗수르, 니느웨 성읍은 정말 백 번 망해도 마땅한 민족이기 때문이에요. 당했던 이스라엘 민족 입장에서는 저 나라 꼴 보기도 싫은 것이죠. 우리가 일제 압제 때 얼마나 잔인한 것들을 경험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트라우마와 그런 아픔 때문에 정말 마냥 좋아할 수 없는 이웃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 요나 입장에서는 저 앗수르 니느웨 성읍은 그냥 명, 망해야 돼요. 그게 당연하니까 그냥 하루 동안 복음을 전파하면서 에이 망하겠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단 말이죠. 그래서 그 뜻을, 뜻을 하나님께서 돌이키니까, 돌이키시니까 화가 났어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 내용이 바로 일 절부터 삼 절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 뜻을 돌이킨 걸 보고 싫어했어요. 아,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절 말씀에 이런 겁니다. 여호와께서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 따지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라 하니라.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습니다 했는데 이제는 어떡합니까? 요나가 내 생명 거둬가세요. 하나님의 성품을 비아냥거리고 있는 것이죠. 요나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에이 그래 하나님은 그냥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냥 사랑을 베푸신 그런 하나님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 나도 그냥 내 생명 거둬가세요. 마치 하나님께 비아냥거리면서 따지듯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니느웨 성읍을 용서하셨어요. 요나 입장에서는 화가 났습니다. 요나는 하나님 앞에 화난 모습이 보여요. 오 절 이어서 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기를 보려고 그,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요나의 마음 심보에는 내가 이 니느웨 성읍 밖에서 초막을 짓고 그 안에 있으면서 저 나라, 저 백성들 다 죽는 곳을 봐야겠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일 인 피켓 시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읍이 망하는지 그렇지 않는지 이 자리에 앉아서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보겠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지금 앉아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시위하는 요나를 심하게 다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배려했어요. 아니, 이렇게 일 인 시위하는 요나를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막 화내고 짜증내는 요나에게 어떤 일을 하시냐면 이 무더운 때 앞에서 있는 요나에게 박넝쿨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럼 박넝쿨이 해를 가려주죠. 뜨거운 바람을 막아줍니까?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더운 도시에 이 박넝쿨 때문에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그 요나가 기뻐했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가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그런데 그 다음날 하나님은 벌레를 준비하셨어요. 박넝쿨이 자신의 해를 막아주고 시원케 해줬는데 벌레가 나오자마자 하나님께서 벌레를 준비하셔서 그 벌레가 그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셨어요. 박넝쿨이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요나가 어떻게 하냐, 화가 났어요. 화내는 모습을 보신 하나님에게 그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게 십 절과 십일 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인데요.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늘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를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 마음이 드러납니다. 요나가 지금 이 하찮은 박넝쿨이 그렇게 기뻐서 즐거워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정말 이렇게 죄짓고 악한 민족이지만 회개한 이 니느웨 성읍 백성들을 용서 안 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정답이에요. 요나는 박넝쿨을 위해서 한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도 않았고 재배도 한 적이 없습니다. 마음도 쓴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행동할지라도 우리 이 계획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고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불같이 화내요. 주신 분도 하나님이고 거두신 것도 하나님인데 마치 모든 것을 내가 이룬 것처럼, 내가 받아들인 것이 내 거인 것처럼 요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따진 것이죠. 근데 박넝쿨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요나를 책망하시면서 너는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 때문에 이렇게 화를 내는데 니느웨 성에 있는 백성들과 가축을 아끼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러니 내 입장으로 해석하면 도무지 이해 안 되는 게 맞아요. 요나의 입장으로 이해, 이해한다면 앗수르, 저 니느웨는 용서 못할 민족이에요. 상종하지 못할 민족입니다. 전쟁의 역사들, 기록들을 보면 앗수르가 얼마나 잔인하게 전쟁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민족이에요. 그러니 동족의 아픔, 동족의 이런 고난을 경험했던 요나가 당연히 이 니느웨와 이 앗수르를 미워하는 것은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 자기 중심적인 해석이죠. 그런데 이 해석을 누구 중심으로요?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했더니 하나님이 이 박넝쿨을 주셨던 것이고 또 다시 걷어들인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 이방 민족이 회개하는 그 모습을 기뻐하지 아니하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내가 살아가는 거 맞습니다. 근데 내가 살아가는 모든 생각과 판단 가운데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주의 은혜가 그렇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로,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주 앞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가 바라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중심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요나의 불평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나의 중심으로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주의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 뜻이구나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하는, 감격하는 믿음의 모습이 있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가 너무나 만연해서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전 세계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심판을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